네, 오늘은 S클래스 마이바흐 차량 전면부 신형 개조 작업을 할 텐데요. 오늘 차주님은 전면부만 마이바흐 디자인으로 교체를 원하셔서 그렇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교체 부위는 전면부는 헤드램프, 범퍼, 그릴 세 가지고요. 아무래도 헤드램프가 비용이 적지 않다 보니까 만약에 타 차량 가해로 인해서 이렇게 파손이 됐을 때, 헤드램프 한 짝이라도 파손이 됐을 때 보험 처리를 하시면서 개조를 하시면 비용적으로 많이 세이브가 되니까 내 돈을 다 주고 하는 것보다 그런 방법도 있다. 그 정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해당 작업은 미리 예약을 주시면 저희가 도색을 해놓고 방문 당일 대략 한 대여섯 시간 정도 소요되는 작업이라 보시면 되고요. 정품 중고 헤드램프도 가능하지만 그거는 비용이 정말 정말 올라가니까 웬만해선 사고가 났을 때 같이 하시는 것을 무조건 권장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이게 미리 조립을 해둔 마이바흐 프론트 범퍼인데 여기 약간 더러워 보이는 거는 요걸 낄 때 미리 윤활유를 뿌려놓고 작업을 해야지 브라켓 파손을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약간의 기름기는 있으나 당연히 다 닦아서 출고를 해드리고 있고요. BMW는 솔직히 프론트 범퍼 조립 일도 아니지만 S클래스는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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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속이 많아서 요거 조립하는 데만 한 2시간 정도 소요가 된다. 그렇기 때문에 미리 예약을 주시면 저희가 도색부터 장착까지 깔끔하게 도와드릴 테니까 언제나 여기 나가는 번호로 차종과 연식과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 현재 차량 전면부 사진 그렇게 세 가지 첨부해 주시면 견적 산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마이바흐 디자인 말고 S65, S63, AMG 라인 이렇게 여러 가지 버전이 있지만 오늘 차량은 진짜 마이바흐 차량이라서 마이바흐 개조 안 하면 조금 이상해지겠죠?
뭐 또 아니면 그냥 뭐 아주 가까운 동네에 뭐 이렇게 자세가 우리가 목격할 수 있는 우리가 또 일반 저 우리가 약간 영상 갑자기 하다가 생각하지 마. 저거 날지 마, 가지 마라 그러고 그러지 마시고요. 아, 익명으로 좀 너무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벌써 이름 잊혔.
언제나
남자들
이라고.
애청자 보내시고 아니 이들은 퀴즈 낼 거거든요. 간단한 사연과 함께 신청해 주세요. 대학을 앞둔 우리 학생들 어떤 제품을 사야 하는지 알려주실래요? 또 우리 어른들도 여기서 생필품 많이 사시잖아요. 어떤 생필품 똑 떨어졌는지 알려주세요. 라디오 앱 무료로 참여하실 수 있고요. 단문 50원, 장문 100원의 정보 이용료가 있는 문자 샵 8910으로도 신청 가능합니다.